옛날 옛적의 먼 왕국에 신데렐라라는 소녀가 잔인한 계모와 사악한 이복 언니 두 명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신데렐라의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재혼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마저도 돌아가셔서 신데렐라는 새가족의 보살핌을 받게 되었습니다. 새어머니와 새언니들은 신데렐라에게 모든 집안일을 시키고 자기 집의 하인처럼 대했습니다. 그들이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파티에 참석하는 동안 그녀는 요리하고 청소하고 그들의 모든 요구를 들어야 했습니다. 고된 생활 속에서도 신데렐라는 친절하고 온화한 모습을 잃지 않았고 새와 생쥐 같은 동물 친구들도 신데렐라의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어느 날 왕이 아들인 왕자의 신부를 찾기 위해 성대한 무도회를 연다는 소식이 퍼졌어요. 신데렐라의 이복 여동생들을 포함해 왕국의 모든 젊은 여성들이 초대받았고 신데렐라는 흥분했습니다. 신데렐라도 가고 싶었지만 계모는 신데렐라에게 입을 옷이 없다고 비웃으며 말렸어요. 상심한 신데렐라는 정원에 가서 자신의 꿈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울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반짝이는 옷을 입고 마법으로 가득 찬 요정 대모가 나타났어요. 요정 대모는 지팡이를 휘두르며 신데렐라의 누더기 옷을 아름다운 드레스로 바꿔주었어요. 또한 호박을 황금 마차로, 생쥐를 말로 변신시켜 신데렐라를 무도회에 데려다 주었죠. 요정 대모는 신데렐라를 보내기 전에 마법은 자정까지만 지속될 것이라고 신데렐라에게 경고했죠. 신데렐라는 무도회에 도착하자마자 우아함과 아름다움으로 왕자의 눈을 사로잡았어요. 왕자는 밤새도록 신데렐라와 춤을 췄고 신데렐라는 꿈속에서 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자 신데렐라는 마법이 사라지기 전에 도망쳐야 했습니다. 급한 마음에 신데렐라는 자신의 정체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단서인 유리구두 하나를 두고 떠났어요. 왕자는 신비한 사랑을 찾기 위해 유리구두를 신은 소녀를 찾기 위해 왕국을 샅샅이 뒤졌어요. 신데렐라의 집에 도착했을 때 이복 언니들이 구두를 신어보았지만 너무 작아서 신을 수 없었죠. 마침내 신데렐라가 신어본 구두는 신데렐라에게 딱 맞았고 그녀의 진짜 정체가 드러났어요. 왕자는 매우 기뻐하며 신데렐라가 자신이 춤을 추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신데렐라와 왕자는 성대한 축하 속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마침내 잔인한 삶에서 벗어났어요. 신데렐라는 친절한 마음과 내면의 힘으로 마땅히 누려야 할 행복을 찾았습니다. 신데렐라는 동물 친구들을 궁전에 초대해 함께 살게 했고 왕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어요.